네, 제가 이제 주로 국내 주식이라든지 국내 시황 위주로 말씀을 드리지만 또 미국의 영향도 또 많이 받죠. 그래서 지금 이제 반도체를 흔드는 종목, 결국 반도체 대장주이자 전체 반도체 투심을 급격히 이제 변화시키는 종목인 엔비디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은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이제 엔비디아를 모르시는 분들은 또 없으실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 1위 기업이고요. 뭐 명불허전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얼마 전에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일단 엔비디아가 상승을 했지만 그 이후에 또 차익 실현 물량이 떨어지면서 많이 하락을 했어요. 자, 일단 엔비디아의 최근에 실적 내용 보고 그 다음에 향후 주가의 흐름, 그 다음에 국내 반도체 흐름까지도 한번 전망을 간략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엔비디아의 실적은 2023년 이래로, 그러니까 최근 2년간 시장의 기대치를 실망시킨 적이 없어요. 항상 기대치를 상회하는 서프라이즈를 냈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분기에 이제 실적 전망치를 보면 550억 달러의 이제 매출을 예상을 했는데요. 그걸 상회하는 570억 달러의 매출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EPS 주당 순이익이죠. 1.25달러를 예상을 했는데요. 1.3달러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꾸준히 시장의 예상을 상회하기도 힘들어요, 사실. 왜냐하면 한두 번 정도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어닝 서프라이즈가 계속 나오잖아요, 기업이. 그러면 전망치도 계속 그 눈높이가 올라갑니다. 당연한 얘기잖아요. 어? 이 기업은 계속 전망치보다 높은 서프라이즈가 나오네? 이러면 나중에 전망을 해도 그 전망치에서 조금 더 높여요. 항상 서프라이즈가 나왔으니까 그걸 감안해서 조금이라도 더 높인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또 뛰어넘었다. 그럼 정말 놀라운 실적이죠. 그런 실적을 보여주는 게 엔비디아입니다. 그래서 블랙웰 판매가 굉장히 폭발적이다. 그 클라우드 GPU가 완판됐다. 시장은 완판이란 말을 좋아합니다. 그만큼 실적이 좋다는 얘기니까. 그리고 4분기 매출에 대한 가이던스를 제시했는데 이것도 역시 시장의 예상을 깨지 않았어요. 네, 충분히 기대치를 충족시켜줬죠. 4분기 매출 650억 달러, 매출 총이익률은 75%. 말도 안 되는 이익률입니다. 진짜. 파는 대로 족족 수익으로 다 가져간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좋은 기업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실적이 발표된 직후에는 이제 시간 외에서도 급등하는 모습이 보였지만 종가 부근에서는 이렇게 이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엔비디아나 반도체주를 흔들고 있는 이슈는 뭐냐? 자, 일단 기본적으로 엔비디아 악재라고 보긴 좀 어려워요. 엔비디아는 여전히 좋습니다. 물론 그동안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고평가는 맞아요. 근데 성장 스토리가 지워졌냐? 그건 전혀 아니에요. 그러면 이렇게까지 흔들릴 일은 아닌데 지금은 엔비디아가 아니라 엔비디아 외적인 요인이 부담입니다. 엔비디아 외적인 요인의 부담 요소들이 하나둘씩 커지면서 무시할 수 없는 수준까지 왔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당분간은 엔비디아나 국내 반도체 업체들, 빅테크 업체들을 흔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그런 외적인 요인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그 엔비디아 실적이 나올 때 같이 나왔던 게 뭐냐?
미국의 FOMC 10월 의사록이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FOMC 회의에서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를 뒤늦게 공개를 하는 건데요. 구체적인 내용들을. 중론은 뭐였냐? 12월 금리 동결하는 게 바람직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한 2, 3주 전만 해도 연준의 12월 금리 동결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인하 가능성이 높았어요. 근데 지금은 동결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트럼프가 이제 셧다운을 하면서 경제지표가 많이 못 나왔잖아요. 그래서 못 나온 경제지표들이 이제 셧다운이 풀리면서 쏟아질 건데 그런 경제지표를 추가적으로 확인해야 된다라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불확실성도 있고, 중요한 것은 어쨌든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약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0월 FOMC 의사록 보면은 12월 금리 동결 바람직하다 의견이 많았다라는 것들, 그리고 금리 다수는 동결 vs 몇몇은 인하 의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간밤에 이제 고용보고서가 발표되면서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30%에서 39%까지 올라가긴 했지만 여전히 동결 가능성이 높습니다. IT주는 금리에 민감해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부채를 많이 끌어써서 고성장을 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그리고 성장주의 거의 대표격이라고 보시면 되고, 성장주는 아시다시피 금리에 민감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놓고 본다면 아무래도 빅테크주가 금리 관련된 이슈에서는 조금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국내에서는 다음 달 바로 금통위가 있습니다. 이번 금통위도 이전에는 금리를 인하할 수 있다라고 봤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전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네, 그래서 금리 인하가 어렵다 쪽으로 또 시장의 시선이 달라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히려 은행의 시중금리는 올라갑니다. 예금과 대출금리가 인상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기존의 예상과는 완전히 다른 금리 방향이라는 걸 시장에 일깨워 주잖아요. 금리 민감주들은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엔비디아를 비롯한 국내 반도체에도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코인 시장입니다. 비트코인이 86,000달러대 찍은 뒤 소폭 반등, 7개월 내 최저인데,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이 시장과 비트코인, 코인 시장을 따로 볼 수가 없어요. 이게 단기적으로는 따로 움직여도 길게 보면 같이 움직입니다. 코인 시장이 꺾인다는 것은 시장의 유동성이 좀 약화되고 있다는 의미로도 볼 수 있어요. 시장의 유동성 약화는 비단 코인 시장에서만 일어나진 않겠죠. 주식 시장에서도 유동성 약화는 당연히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수급 이탈로 자연스럽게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장 유동성이 민감한 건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주식 시장도 민감하다. 특히 지금 유동성이 엄청 민감한 게 기술주, IT주입니다. 왜? 지금 시장의 랠리를 주도한 게 IT주였잖아요. 시장을 밀어올린 IT주는 물론 성장 스토리가 있었고 지금도 그 성장 스토리가 깨지진 않았습니다만 결국 유동성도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그 유동성이 그 종목들을 끌어올린 부분도 절대 무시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장의 유동성이 약화될 수 있다라는 우려는 수급 이탈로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업황이 너무 좋아도 유동성이 빠지면 어쨌든 종목은, 시장은 빠집니다. 어쩔 수가 없다라는 부분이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깊게 들어가 보면 요 부분도 있는데요. 자, 빅테크 부도보험 등장, 메타, 구글 이어 아마존까지 B2가 확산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빅테크 업체들은 원래 회사채나 이런 채권 발행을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빅테크 업체들은 돈을 벌 때 진짜 어마어마한 현금을 벌어들이기 때문에 굳이 빚을 써서까지 이제 투자를 하지 않거든요. 근데 지금 AI는 말 그대로 빅테크 간의 피 튀기는 경쟁입니다. 2등은 필요 없다. 무조건 1등. 과잉 투자보다 1등이 안 되는 시장에서 밀려나는 게 더 무섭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메타와 알파벳, 아마존이 돈을 많이 벌고 있지만 자기가 벌고 있는 현금 플러스 빚까지 지어서 AI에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과잉 투자에 대한 논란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은 레버리지까지 이렇게 강력하게 끌어쓰는 흐름은 아니었는데 최근에는 빅테크의 회사채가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 사모펀드와 합작법인을 설립해서 자금을 우회 조달하는 영끌까지 등장했다. 뭐 이런 기사들도 나와요. 그래서 시장의 자금을 과도하게 끌어쓰는 게 아니냐에 대한 우려감이 있어요. 물론 이런 빅테크 회사채가 시장에서 빠르게 소화되고 있는 건 맞습니다. 맞지만 어쨌든 빚을 많이 내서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부담으로 작용하는 것, 그것은 사실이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엔비디아로 넘어가면 <clears throat> 지금 엔비디아가 어디에서 매출을 많이 내고 있냐? 아마존, 그 다음에 MS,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입니다. 이런 데서 거의 매출의 절반을 내고 있어요. 그럼 아마존이나 MS나 구글 중에 하나만 이제 매출이 좀 흔들린다라고 해도 엔비디아의 전체 매출에 큰 타격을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소수 업체에 대한 매출 의존도가 꽤 높다. 이것도 부담이죠. 뭐 다른 것도 있어요. 지금 엔비디아의 GPU, 그러니까 그래픽카드, 예전엔 그래픽카드였고 지금은 인공지능 AI 데이터 센터에 들어간 GPU죠. 이걸 이제 파운드리에서 만드는데 TSMC 의존도가 너무 세죠. 그죠? HBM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삼성전자 다변화하고 있지만 SK하이닉스 의존도가 너무 높죠. 매출은 아마존, MS, 구글 의존도가 높죠. 이런 부분들도 계속해서 시장에 우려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더 그 세부적인 내용을 보면 빅테크에서 이제 감가상각을 하는데 GPU의 감가상각 기간을 기존에 3년으로 잡았다가 지금 5년에서 6년으로 늘렸어요. 갑자기 이걸 왜 늘렸을까요? 회계상으로 좀 더 우량하게 깨끗하게 보이기 위해서였을 수도 있어요. 앞으로 돈을 많이 쓰면 회사의 재무구조가 안 좋아지니까 그걸 방어하고자 GPU의 감가상각 기간을 늘렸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시장에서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결국은 엔비디아도 좋고 반도체주도 다 좋아요. 좋긴 좋은데 외부적인 요건이 녹록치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당분간 반도체주를 흔들 거예요. 그래서 추가 조정 혹은 추가 횡보 혹은 변동성 확대 이 정도는 계속해서 염두를 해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그 삼성전자나 이제 하이닉스에 대한 전략인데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에 대한 전략을 보면 전략은 같아요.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매도 타이밍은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성장은 이어지기 때문에 재반등을 기다리시는 게 어쨌든 현재 시점에서는 제가 볼 때는 좋습니다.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는 보유를 하시면서 재반등 타이밍을 노리는 전략을 가져가시는 게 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AI의 성장 스토리가 깨진 건 아니거든요. 성장 스토리 자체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게 맞아요. 그런 관점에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일단 조금 힘드시더라도 보유를 장기적으로 해가면 결국은 요런 이제 부담 요인들, 금리 부담, 뭐 부채 부담, 시장 유동성 부담 이런 것들을 이겨내고 재상승을 시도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냥 장기로 AI의 성장 동력 자체는 문제가 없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없으신 분들은 조금만 기다리시면서 하락할 때 분할로 모아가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반도체가 이제 나빠서 흔들리는 게 아니고요. 외부 여건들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외부 여건들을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변동성 확대, 하방 이런 부분들은 계속해서 시장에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신 분들은 조정을 기다리시면서 이제 매수를 하시는 게 좋겠다. 없으신 분들은 하락할 때 분할 매수 접근을 하시면 또 좋은 기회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네, 이렇게 봅니다. 결론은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이에요. 반도체 성장 자체는 너무너무 좋다. 다만 외부 여건들이 녹록치 않기 때문에 당분간 시장 변동성이 실릴 수 있으니 그 부분만 염두하고 대응하자. 이렇게 현재 반도체 시황 좀 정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